자, 연수할 차례인가? 위에 있는 그래프는 보여주죠.
보여주고
뭘 보여줘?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를 보여주죠. 5, 6학년들 사이에서의 초등학교에. 이게 5학년이고 6학년인가 보지? 축구는 더 인기 있죠.
더
뭐 사이에서? 6, 6학년들 사이에서 뭐보다?
6학년, 5학년,
5학년들보다. 축구, 이게 몇 학년이니?
5학년.
이게 5학년이고 6학년이에요? 네. 6학년들 사이에서 인기 있네요. 5학년들보다. 맞죠? 그 다음에 차이인데 어떤 차이?
숫자,
숫자의 차이. 뭐의 숫자의 차이?
5학년,
5학년의 숫자의 차이. 뭐라는? 농구를 좋아하는.
농구를 좋아,
그리고 숫자인데 어떤 숫자?
수영을
6학년의 차이. 근데 뭐하는? 수영을 좋아하는 사이에 6학년의 숫자의 차이는 5죠. 이렇게 말이 복잡하냐. 다시. 5학년 중에 농구 좋아하는 애가 몇이냐? 농구, 네, 5명이고요.
5명.
그 다음에 6학년 중에 수영 좋아하는 사람이 10명.
10명,
근데 왜 이런 짓을 문제를 이렇게 만들었지? 그렇대. 그 다음에, 뭐 사이에서?
5학년, 5학년,
5학년들 사이에서 같은 수, 학생들 같은 수가 즐기는데 뭘 즐겨? 축구와 야구를 즐기죠.
야구,
축구, 야구, 이게 답인 것 같은데? 그지? 맞지? 5학년 맞지? 답이 이거네요. 맞지?
네.
맞고. 그 다음에, 둘 다, 뭐에 둘 다? 5학년과 6학년 둘 다 수영을 좋아하죠. 더 많이. 뭐보다?
농구,
농구보다. 수영, 3 맞니?
3번 맞지 않아요?
맞아요.
다시.
사커랑 베이스볼이니까.
다시. 이거 잘 봤어? 5학년들 사이에서 또 같은 수의 학생들이 사커와 베이스볼, 사커와 베이스볼, 사커, 사커, 5학년 사커, 베이스볼
일치하지 않는 것처럼. 같잖아.
같잖아요.
같네. 아까 내가 뭘 본 거냐? 잘못 봤네.
수영아, 가만히 있어.
맞네. 그치? 이게 답인가 보다. 그러면 다시. 이거 또 확인해보자, 이것도. 둘 다, 뭐해, 둘 다? 5학년과 6학년 사이에 둘 다 좋아하는데 뭘 좋아해?
수영,
수영을 좋아하죠. 더 많이. 뭐보다?
농구,
농구보다. 수영을 더 좋아한다. 수영을 더 좋아하고 농구보다, 농구보다, 농구보다. 아니네요. 그죠? 네. 그럼 답이 4번이네. 그 다음에 농구는 훨씬 덜 인기 있죠. 뭐 사이에서?
5학년 4,
5학년들 사이에서. 뭐보다? 6학년들보다. 6학년에서 더 인기가 있다는 얘기지. 거꾸로 얘기하면. 바스켓볼이 6학년이 훨씬 더 인기가 있죠. 그지? 네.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아까 실수할 뻔했네요. 아까 뭐 잘못된 거냐? 아까 내가.
그 바스켓볼이랑 하셨어요?
아, 그러냐? 큰일 날 뻔했네.